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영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거의 완판에 가까운 <laughs> 그런 결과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이들 모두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오늘 또 만원의 행복 진행합니다. 12일 전, 13일 전, 그렇게 2주 전에 만원의 행복을 진행하고 오랜만에 준비하는데요. 신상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산토방입니다. 제가 산토방 아이들을 굉장히 이뻐하는데요. 신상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다채로운 색깔로 나와 있는 신상 아이들인데요. 입구가 10.5cm네요. 8.5cm입니다. 입구가 10.5cm, 11cm에 달하고 키는 8cm에 달하는 그런 아이예요. 물구멍도 아주 시원스럽게 굉장히 큽니다. 물구멍도 한 2cm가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산토방의 트레이드마크 알록달록 꽃이 있습니다. 다채로운 색깔이 있어요. 민트색이 있고요. 노란색이 있고요. 분홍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한번 세트로 묶어봤어요. 이 민트색이 많지가 않습니다. 민트색을 내는 그 알로가 굉장히 비싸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민트색을 기준으로 그 세트 구성을 해봤어요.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 3월 25일 1번은 5종 세트입니다. 이렇게 5개예요. 하얀색이 2개, 하얀색이 2개, 분홍색, 노란색, 민트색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2만원짜리예요. 5개 10만원. 이렇게 1번은 5개 10만원으로 했고요. 2번은 색깔 하나씩, 하얀색 하나, 분홍색 하나, 노란색, 민트색 이렇게 해서 8만원 되겠죠. 네 종류, 4종류로 준비했습니다. 3번은 하얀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3개로 준비를 했어요. 민트색이 적어서 민트색을 빼고 3번을 준비했는데요. 민트색을 필요 없으시다 생각하시는 분은 3번 6만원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4번은 또 분홍색이 부족해서 노란색까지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4번입니다. 2만원씩이니까 4만원이죠. 산토방 하면 처음부터 나왔던 이 모델이 제일 많아요. 흰색입니다. 흰색은 5번이고요. 낱개로 가져가시면 돼요. 2만원입니다.
분홍색과 노란색, 민트색은 세트 구성에만 들어가요. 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세트 구성에만 들어가야 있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산투방 2만원 아이 신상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이들 수량은 많지 않아요. 마음에 드시면 빨리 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민트색 지금 나와 있는 아이들이 전부입니다. 민트색은 이렇게밖에 없어요. 여러분에게 명품 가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명품 가방 너무 예쁘죠? <laughs> 명품 가방에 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아, 이 아이는 화분이 아니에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지 않습니다. 미끄럼 방지를 위한 도구까지 장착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포크나 뭐 그 작은 티스푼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놓으면 좋은 아이고요. 큰 아이는 수저충으로 사용해도 좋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아이를 가져다가 장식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구멍을 뚫을 수 있으신 분은 구멍을 뚫어서 화분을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하죠. 자, 이 아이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8cm예요. <laughs> 입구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그리고 길다기 때문에 옆으로 그 자그마한 쪽은 5cm고요. 키는 8cm입니다. 복주머니 형태이기 때문에 아가 넉넉하죠. 11cm 정도 되는 이 아이. 3월 25일 6번 명품백 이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가격도 너무 놀랍죠. <laughs> 명품이 10,000원짜리라니. 여기 뒤에 있는 아이, 이 아이는 큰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입구 12cm, 그리고 접은 면적은 9cm, 그리고 이 넓은 면적은 17cm가 되는 큰 아이예요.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화분을 팔다 보니까 입구도 사이즈도 막 이렇게 대드리는데요. 사실 <laughs> 이 아이는 그렇게 뭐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입구 이렇게 그냥 크기만 보시면 되죠. 여러분에게 명품 가방 소개해드렸습니다. 만원의 행복, 이곳에 돈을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면 너무 좋겠죠. 예쁩니다. 만원의 행복하면 빠질 수 없는 단화분이죠. 자, 이 아이도 새로 나왔어요. 한동안 없어서 준비 못 해드리다가 새로 나와서 좀 많이 가져온다고 가져왔는데 아주 흡족한 만큼의 수량은 아니에요. 입구는 9.5cm, 그리고 키도 9cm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이죠. 색깔별로 이렇게 5개를 만들어서 5만원 세트로 판매를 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파란색, 하얀색, 보라색, 분홍색, 쑥색 이렇게 5가지의 색깔이 있습니다. 여기는 파란색이 없고 짙은 꽃이 많은 아이가 하나 들어있어요. 위에 아이는 8번, 밑에 아이는 9번입니다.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이 아이는 10번이고요. 밑에 아이는 11번입니다. 이렇게 4세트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화분이 꽃보다 더 이쁘다고. <laughs> 정말 꽃인가 봅니다. 새봄이 되어서 새싹이 돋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 봄철에 화분도 이렇게 꽃처럼 피어났어요. 자, 이 아이들 신상인데요. 제가 세트로 많이 묶어놨습니다. 모양이 다 똑같고 앞에 코사지 느낌이 살짝살짝 다른 아이들인데요. 한 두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9.5고요. 이 아이는 10cm에 달합니다. 키가 10cm고 10cm인 아이는 9.5. 이렇게 서로 키가 크면 좀 입구가 작고 입구가 크면 키가 크고, 키가 작고 이런 룰을 어김없이 지키고 있어요.
보들보들한 <laughs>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아이들로 탄생됐는데요. 이 아이 가격이 15,000원이에요. 만원의 행복에 앞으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제가 두 개씩 묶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하면 30,000원이겠죠. 12번부터 23번까지 두 개씩 묶어놨는데요. 이 아이들 사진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찬찬히 보시고 골라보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다 보고 마음에 드는 아이를 골라 가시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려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런 경우는 똑같은 아이들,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이 많을 때 랜덤이고요. 뭔가 좀 다를 때는 사진을 보여드리니까요. 사진을 천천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원의 행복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아이 12번부터 시작합니다. 까지는 15,000원짜리 두 개를 묶어서 30,000원을 만들었고요. 지금부터는 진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진사도 하나, 둘, 셋, 네 개. 딱 네 개밖에 세트 구성이 안 돼요. 자, 이 아이는 24번입니다. 25번, 26번, 27번이고요. 여기 커다란 장미꽃이 있는 아이는 딱 세 아이밖에 없어요. 이 아이는 세 아이를 한 세트로 묶습니다. 그래서 28번은 45,000원. 마지막 아이 세 아이로 묶었고요. 나는 세 개를 사고 싶다 하시면은 세 개를 주문하시면 제가 비슷한 아이를 찾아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음 놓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지난 마지막 만원의 행복에 제가 화분값이 오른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원 아이들 많이 갖다가 지금 사놓으시는 게 절약하는 거라고 그렇게 권해드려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이 품어 가셨어요. 그 이후로 신상이 나왔습니다. 신상이 나왔는데 이 아이들이 12,000원이에요. 그 중에 이쁜 아이들 몇 점만 갖고 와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천년화죠. 천년화. 자, 이 아이는 입구가 12.5cm, 12cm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크는 11, 10cm, 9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분홍색, 보라색, 파란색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세 개를 세트로 먹었습니다. 12,000원짜리 3개 36,000원이죠. 그리고 30번은 붉은 통과 보라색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12,000원짜리 두 개니까 24,000원이에요. 귀여운 꽃들, 새송이 아이도 딱 3개가 있어서 31번 3개를 묶었습니다. 32번은 두 송이 꽃 묶었고요. 두 개죠. 그리고 33번은 새송이 꽃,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있는 새송이 꽃 두 개를 묶었습니다. 자, 만원의 행복의 주인공이었던 만원짜리 아이들 신상으로 나왔는데 가격이 좀 올랐다는 가슴 아픈 소식과 함께 첫 선을 보여드리네요. 가격이 올라서 마음이 아픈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여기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 아이, 그리고 새로 나온 신상인데 놀랍게도 너무나 저렴한 <laughs> 가격으로 나와 있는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입구가 14cm인데요. 여기 14cm인데 여기 그 턱이 굉장히 두껍잖아요. 그래서 다육이가 심어지는 그 내경은 12cm입니다. 그리고 키는 14cm 롱분이죠.
하얀 바탕에 홍목련이 이렇게 옆에까지 늘어지게 피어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놀랍게도 9,000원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오진 못했어요. 많은 이 하얀색과 갈색이 있는데 갈색 톤 아이들이 많고 하얀색 톤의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하얀색 톤 몇 개만 가져왔습니다. 롱분, 이런 롱분 원하신 분들 9,000원 아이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4번이었습니다. 35번 이 아이 또 가져왔어요. 3종 세트. 3종 세트 10,000원인데 만원의 행복에 이 아이도 정말 적합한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세 아이가 한 세트입니다. 제일 큰 아이는 입구가 20cm, 그리고 두 번째 큰 아이는 14cm, 마지막 막둥이는 12cm가 되는 이렇게 큰 아이 3개가 10,000원이에요. 큰 아이, 두 번째 아이, 그리고 막둥이, 이렇게 세 아이 세트로 가져가시면 10,000원입니다. 35번이었고요. 자, 36번, 37번, 38번 앞에 커다란 장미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입구가 13cm, 키가 15cm 커다란 아이, 이 아이들 12,000원이에요. 만원의 행복을 위해서 특별히 <laughs> 갖고 왔습니다. 만원에 이렇게 12,000원에 이렇게 큰 롱분 쉽지 않죠. 그리고 옆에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입구가 13cm, 키가 17cm, 이 두 아이 10,000원에, 하나 39번, 40번인데요. 10,000원이고요. 모두 모양은 똑같은데 바탕 색깔들이 틀려요. 그래서 39번, 40번 두 가지를 해놨는데 주문하시면 제가 사진으로도 보여드려서 호불호를 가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폴라포란 프릴 있는 아이도 10,000원이죠. 입구가 14cm, 키가 11cm입니다. 제가 지금 샘플로 하얀색과 파란색 두 아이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색깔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하얀색과 파란색이 좀 많아서 두 아이를 샘플로 갖고 왔고, 이렇게 세 개의 보석이 있습니다. 요 커다란 이 아이가 10,000원인데요. 흰색은 41번, 파란색은 42번입니다. 네, 준비한 아이들은 미니분인데요. 수량이 많지 않아요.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43번이에요. 입구가 8cm, 키가 7cm인 아이 두 아이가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션 화분, 선이라고 써있죠. 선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죠. 이 아이는 15,000원이에요. 두 개에 15,000원 아니고 하나하나 15,000원 딱 두 개 있습니다. 자, 옆에 이 아이도 같은 공방에서 나온 아이예요. 입구가 7cm인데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내경은 5cm입니다. 키는 7cm인 이 아이 역시 15,000원입니다. 44번 하나에 12,000원, 15,000원이니까 두 아이면 30,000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거 딱 이거밖에 없어서 제가 판매를 안 하고 가지고 있던 아이예요. 입구가 7cm, 이 아이는 8cm네요. 내경이 6cm, 5.5cm입니다. 키는 6cm인데요. 6,000원짜리예요. 그래서 두 아이 세트로 가져가시면 12,000원, 45번이고요. 46번은 돼지들이죠. <laughs> 복돼지, 보라색, 파란색, 녹색, 분홍색 이렇게 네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역시 6,000원씩이에요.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시면 됩니다. 분홍색 하나만 가져가시면 6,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 12,000원 그렇게 되겠죠. 사이즈는 8cm, 그리고 내경은 6cm, 키는 6cm 아이들입니다. 자, 47번 어제 이 아이들 엄청 나갔어요. 자, 몇 아이가 남아있어서 오늘 또 소개해드립니다. 8,000원이에요. 이런 모양의 8,000원 아이, 입구가 내경이 5.5cm가 되고요. 키가 5cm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하나 가져가시면 8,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 16,000원. 이곳에 이렇게 레드베리를 <laughs> 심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흡족합니다. 네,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내일 비가 온다는 비 소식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거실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보석나무가 있는 이 아이들도 만원의 행복에 매번 등장하는 아이죠. 키가 입구가 10cm, 키는 10cm 납니다. 옥색, 카키색, 하늘색, 갈색 이렇게 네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에 15,000원이에요. 52번 이 아이는 지난번에 너무 인기가 많아서 다 줄이지 못했는데 두 아이가 또 생겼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분홍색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입구가 7cm인데요. 내경 5cm, 키는 11cm입니다. 이렇게 이쁜 이 아이 15,000원씩이죠. 두 아이 가져가시면 30,000원입니다. 53번 이 아이는 입구가 12cm, 키가 8cm예요. 이 아이도 인기 엄청 많았죠. 5개 2만원 이렇게 판매가 됐었는데 하나에 4,000원이에요. 지금 제가 세트로 샘플로 3개를 내놓았는데 개수 관계없이 가져가실 수 있는데 수량이 많진 않습니다. 53번 4,000원 계산하셔서 불러주시면, 개수를 불러주시면 되고요. 미니장 심어주기 딱 좋은 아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53번입니다.
54번 이 아이는 마지막 신상이에요. 예전에 나왔다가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 하얀색 컬러가 있어서 컬러까지 되면 입구는 15cm고요. 내경은 11cm입니다. 자, 이게 복주머니 모양으로 되어 있죠. 분홍색, 붉은색, 노란색 이렇게 3색으로 되어 있고요. 하얀 컬러에 꽃과 보석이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4,000원이에요. 오늘 복주머니 아이까지 해서 준비한 아이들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주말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약은 보약비니까요. 보약비 머금고 건강하게 아이들 잘 자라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사육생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